안녕하세요. Sumbejae 제주 농부입니다. 날이 꽤 추워졌습니다. 그래도 낮에는 좀 날이 풀리고 그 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꽤 쌀쌀한 예, 그런 날씨가 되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추운 예, 그런 계절이 어, 다가왔는데요. 자, 시월에 심은 예, 쪽파입니다. 그리고 어, 십일월 지금 마지막인데 예, 어, 지금은 쪽파는 늦었고요. 예, 대파, 뭐 좀 마늘, 그다음에 양파 정도는 예, 그리고 조금 늦었지만 그래도 어, 시금치, 시금치 씨앗이나 모종 정도는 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어, 막바지로 이제 모종을 심을 시기고, 그 다음에 어, 쪽파 같은 경우에는 예, 좀 늦게 심으신 분들은 예, 지금 시기에 한 차례 더 예, 추비를 이렇게 주시면은 예, 쪽파, 대파 같은 경우에는 예, 잎이 예, 좀 마르는 증상이 많이 발생을 합니다. 이 그 대표적인 이유가 있는데요. 야, 오늘은 요 쪽파를 보면서 그, 어, 잎끝 마름과 그 다음에 예, 추비, 예, 추비 주는 방법, 예, 어떤 추비를 주셔야지 잎끝이 마르지 않고 그 다음에 쪽파, 대파가 아주 파릇파릇하게 잘 자랄지 그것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쪽파나
부추 뭐 이런 거 대파 키우실 때 갑자기 작물이 시들어 죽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예, 대부분은 뭐 그냥 아무 이유 없이 어, 시들어 죽을 수도 있겠지만, 예, 요거 여기 보시면은 예, 아, 지금 보시면 요 밑에 뿌리가 없어요. 예, 뿌리가 없다는 것은 요 지하부에 어, 어떤 벌레가 지금 요 뿌리를 다 뜯어 먹었다는 뜻입니다. 예, 굼뱅이나 아니면은 다른 뭐 고자리파리 이런 것도 될 수가 있고, 예, 뿌리를 가해하는 해충이 지금 요 뿌리를 다 먹어버린 것입니다. 원래는 뿌리가 있었어요. 근데 예, 잘 파보, 파, 파보면은 벌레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 밑에 예, 지금은 보이진 않는데 예, 뿌리를 가해, 어, 여기 있네, 여기. 아, 여기 있어요. 예, 굼뱅이입니다. 예, 여기 보시면 이렇게 굼뱅이가 있어요. 예, 굼뱅이가 지금 요 뿌리를 다 갉아먹어서 얘가 뿌리가 없으니까 어차피 시들어 버릴 수가 없, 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이렇게 작물이 전체적으로 시들고 누렇게 된다고 하면은 예, 토양 속에 예, 벌레가 있다고 생각하시고 예, 토양 살충제를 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 추비 주신 다음에 물을 주시게 되면은 예, 이런 해충들을 예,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라도 좀 파보시고 이렇게 벌레가 있으면은 예, 이 벌레를 예, 손으로 어, 잡아주셔도 돼요. 따라서 추비도 잘 주고 뭐 다른 것도 잘 했지만 작물이 어, 점차 이렇게 시들어서 어, 죽어가고 또한 잎끝도 마르고 줄기도 마르고 잘 크지 않는다고 하시면은 예, 꼭 이렇게 한번 예, 한, 한 개 정도는 파서 예, 확인을 한번 해보세요. 예, 아마 지하부에 뿌리를 예, 일부 갉아먹어서 작물이 잘 자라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혹시라도 뭐 저도 여기 토양살충제를 하고 이 작물을 심어줬는데 예, 주변에서도 해충들이 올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해결해 주시는 게 좋아요. 요거는 토양살충제입니다. 여기다 구멍을 뚫어 놓았는데요. 예, 작물 사이사이에 이렇게 예, 추비줄 꽃에 이렇게 예, 토양살충제를 예, 조금씩만 예, 뿌려주시게 되면은 이렇게 후추 뿌리듯이 소금 뿌리듯이 이렇게 해주시고, 그 다음에 추비 주시고 이제 물을 주실 거 아니에요. 예, 그러면은 요, 어, 살충 성분이 요 흙 사이사이로 예, 들어가서 이제 더 이상, 어, 다른 작물에게까지 예, 피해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토양살충제 이렇게 병에다 조금씩 담아 놓으시고, 어, 작물 사이에 주변에 구멍 있는 곳에 좀 넣어 주시면은 간단하게 예, 해충을 퇴치하실 수가 있습니다. 쪽파, 대파, 그리고 부추, 마늘, 양파는 예, 재배 방법이 거의 비슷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요 부추는 한 장소에서 꾸준하게 키워오는 거라서 조금, 어, 재배 방법은 좀 달리 하셔야 되는데요. 요거는 아무래도 꾸준하게 일 년 내내 겨울을 제외하고 추비를 줘야 되기 때문에, 어, 꾸준하게 병해충 방지와 그 다음에, 어, 비료를 적당히 시비를 하시면은 아주 파릇파릇하고 맛있는 예, 부추가 됩니다. 어, 또한 요 쪽파 같은 경우에는 종구 하나를 심으셨다 그러면은 예, 종구를 요, 종구가 요거예요. 예, 쪽파 종구 요거 하나, 하나를 심으시면은 요게, 어, 한 한 달 정도 되면은 이렇게 많이 불어납니다. 이게 한 열 배 정도 불어났는데요. 이게 추비를 주고 한 두어 번 정도 주시면은, 어, 열다섯 배에서 스무 배까지 불어나고요. 예, 그 다음에 월동을 해서 내년 정도 되면은 한 사십에서 오십 배, 어, 많으면은 그, 그 정도까지는 예, 불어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쪽파를 좀 일찍 심으신 분들은 예, 쪽파가 이렇게 된 것을 보실 수가 있어요. 예, 요것은 씨앗이 된 것입니다. 예, 분, 예, 보라색으로 변하면서 이게 줄기가, 어, 말라서 쓰러지는데요. 요것은 보통 예, 씨앗으로 되-, 되어서 요 종구가 이렇게 되었죠. 예, 요런 것들은 좀 아마, 어, 쪽파 씨앗을 일찍 심으신 분들은 요런 것을 보았을 거예요. 이런 것들은 잘 보관해 두시고 내년 봄에 심으시면은 요것만큼 아, 아주 알뜰하게 또 쪽파를 길러, 어, 드실 수가 있거든요. 예, 내년 봄에 좀 일찌감치 쪽파 종구를 요거를 잘, 어, 냉장고에 보관하시던가 아니면 시원한 데 보관하시고 가지고 계셨다가 예, 내년 봄에 심으시면은 쪽파를 또 봄에도 심으실 수가 있습니다. 예, 쪽파 같은 경우에는 봄, 여름, 가을 이렇게 심어 주실 수가 있고, 보통은 봄, 가을에 심는 게 아무래도 예, 병해충이 적기 때문에 예, 재배가 어, 어렵지 않습니다. 예, 올해도 쪽파 이렇게 잘 갖고 오고 있는데요. 어, 하지만 만약에 쪽파를 심으셨는데 예, 쪽파가 잎끝이 이렇게 이렇게 마르고 그다음에 어, 파릇파릇하지 않고 어, 잎끝이 많이 탔다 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렇게만 해주시면은 아마 쉽게 해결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바로 잎끝이 마르는 현상은 첫 번째는 물 부족입니다. 예, 물이 부족해서 예, 아무래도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이 물이 제대로 들어가야지 칼슘이 이동을 합니다. 예, 물이 있어야지 칼슘이 이동하기 때문에 예, 칼슘을 줬다고 하더라도 물이 부족하게 되면은 이 끝이 마르는 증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 이 끝이 마르는 이유는 첫 번째는 물 부족. 어, 그래서 비닐에다 심는 게 가장 좋은 이유가 바로 이 비닐이 수분을 유지해 주기 때문에 예, 비닐을 하시고 하시는 게 좋고, 또한 비닐이 어, 이 지온을 올려주기 때문에 예, 비닐을 치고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다음, 그 다음에 예, 풀 어, 관리도 좀 수, 수고로움도 많이 줄어들고요. 그, 그리고 두 번째로 이 끝이 마르는 누렇게 되는 현상, 그 이유는 두 번째는 바로 칼슘 부족입니다. 예, 칼슘이 부족하게 되면 아무래도 이 끝이 마르는 증상이 발생하고요. 예, 그래서 물을 넉넉하게 주고, 어, 칼슘제를 예, 엽면 시비 해주시던가 아니면은 예, 추비를 주실 때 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세 번째는 바로 칼륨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예, 칼슘이나 칼륨이 부족하게 되면은 예, 가리라고 하는데요. 예, 이 끝이 마르는 증상이 발생해요. 그래서, 어, 질소와 칼륨, 그다음에 칼슘을, 어, 적절한 비율로 엔케이 비료를 주시는 게 좋은데, 그 중에 수용성 칼슘이 들어간 엔케이 비료를 주시는 게 좋습니다. 예, 바로 요, 어, 칼슘이 들어간 저는 비료를 요거를 쓰는데, 예, 유니칼슘이나 듀오칼슘이라는 게 요즘에 이런, 이런 것들이 많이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질산태 질소, 아, 흡수가 빠른 질산태 질소와 예, 칼륨, 예, 질산 칼륨과 그다음에 수용성 칼슘이 들어간 거를 예, 기비나 추비로 주시면은 예, 이렇게 예, 칼슘, 수용성 칼슘이에요. 그래서 물에 그냥, 어, 말당 한 사십 그램에서 오십 그램 넣어서 예, 물조루에 넣어서 바로 녹여서 뿌려시, 뿌려주셔도 되고요. 한 일 분 있으면 금세 녹습니다. 예, 물에 굉장히 나, 잘 녹아요. 따라서 추비를 주실 때는 뭐 작물과 작물 사이에 요 사이에 이렇게 예, 넣어서 예, 제가 첫 추비 준 곳인데요. 예, 이렇게 넣어서 바로 물을 주시면은 예, 이 비료가 금세 녹기 때문에, 어, 비료 피해는 거의 없고요. 어, 빨리 녹아요. 그래서 이렇게 추비를 주실 수가 있고, 어, 작물이 좀 컸다 싶으신 분들은 요 끝자락에 예, 구멍을 내서 요 끝자락에 요 추비를 예, 한 수저 정도 이렇게 넣어 주시면 됩니다. 쪽파의 쪽수도 금세 늘어나요. 예, 분얼이 된다고 그러죠. 예, 쪽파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분얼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갈래로 분얼이 되는데, 이게 나중에 또 커지게 되면은 이게 또 가운데로 나눠져요. 그러면서 계속 뭐 하나가 두 개, 두 개가 네 개가 되고 여덟 개, 열여섯 개 이렇게 불어나거든요. 예, 그래서 처음에 심었을 때는 하나를 심었더라도 나중에는 뭐 사십 배, 오십 배까지 풍성하게 예, 쪽파가 불어납니다. 그래서 추비를 잘 적절하게 주셔야지 이 쪽파가 아주 튼실하게 잘 커요. 또한 예, 이 쪽파 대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비닐을 하지 않고 맨 땅에 키우게 되면은 이게 아무래도 수분이 부족하기 때문에 예, 이렇게 잎이 누렇게 마를 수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보통은 비닐 피복하고 하시는 게 좋고, 아니면은 예, 충분한 물을 예, 주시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예, 시간이 되실 때마다 예, 물을 주세요. 예, 마르지 않게. 그러면은 이렇게 잎끝 마르는 증상을 예, 좀 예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방금 보셨다시피 예, 주로 이제 이 쪽파나 대파가 잘 크지 않고 또한 잎, 잎끝이 마르고 누렇게 되는 이유는 첫 번째는 예, 병해충이고요. 해충, 예, 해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지금 어, 이렇게 쌀쌀한 이 시기에는 토양 속에 해충이 있다는 뜻이죠. 어, 그리고 두 번째는 바로, 어, 칼슘과 예, 칼륨 부족, 그 다음에 물 부족일 가능성이 높아요. 예, 따라서 작물이 이렇게, 어, 잘 크지 않고 하는 이유는 어, 영양 부족이고, 또한 토양 속에, 어, 벌레가 예, 뿌리를 가해하면서 예, 흡수할 수 있는 예, 뿌리를 이렇게 다 갉아 먹어버리면은 얘가 살 수가 없습니다. 예, 죽어버릴 수밖에 없죠. 그래서 혹시라도 잘 못 자라는 그런 작물이 있다고 하면은 여기를 한 한두 개를 살짝 파보시고 그, 그 안에 혹시라도 벌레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그다음에 대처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요 쪽파가 잘 안 크길래 예, 다시 여기다가 쪽파를 심어 놓은 건데 예, 그 이유가 있었네요. 바로 해충이 요 안에 예, 예, 가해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해충이 이 근처에 있었기 때문에 예, 잘 크지 않는 것 같습니다. 여기 있는 쪽파들이 잘 크지 않아요. 예, 제가 보기에는 요, 요 주변에 해충이 있어서 잘 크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서 예, 쪽파도 성장이 더디고 예, 잘 자라지 못하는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오늘은 예, 이 쪽파의 예, 병해충 방제를 할 겸 토양살충제를 예, 위에다가 사-, 작물 사이와 예, 추비 준 곳에 뿌려주고, 그 다음에 추비로 엔케이비료 칼슘이 들어간 요 비료를 뿌려주고, 혹시라도 뭐 어, 바로 효과를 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요 비료를 한 사십 그램 정도 여기 예, 물조에 놓으시고 예, 잘 녹여주신 다음에 예, 작물에 엽면 시비 하듯이 잘 뿌려주시고 뿌리까지 잘 내려가게 하시면은 예, 바로 해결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요 추비 주고 그 다음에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